점점 무더워지는 날씨에 에어컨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삼성 에어컨 가성비 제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십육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어 구매 타이밍으로 최적입니다. 재고 소진과 배송 지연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결정을 위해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삼성 큐 구천 에어컨은 십사 년부터 새로운 버전으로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삼성 큐 구천의 지속적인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성비가 좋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십칠 평형 기준 스탠드형 백이십만 원대이고 투인원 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삼성이 최근에 선보이는 무풍 기능은 빠져있지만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그렇다고 스마트한 관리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자동 제습으로 전원을 끄면 내부를 건조해주고 자동 맞춤 건조 열교환기 청소 필터물 세척 에이아이 진단 관리도 편리합니다. 핸드폰으로 집 도착 전 미리 시원하게 켜둘 수 있고 전원 온도, 바람세기 등을 제어 가능합니다. 두 개의 바람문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바람문 한 개만 사용 시 소비 전력 최대 육십 퍼센트 절감됩니다. 소비 전력은 삼 등급입니다. 삼성 에어컨 이 등급과 삼 등급 월 전기요금 차이는 이천 원입니다. 유월에서 팔월까지 매년 세 달 가동하여 십 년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전기요금이 육만 원 차이가 납니다. 동일 라인의 제품 가격이 수십만 원 차이가 난다면 삼 등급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 큐 구천 무풍 기능 없으면 어때요? 온도를 조금 높여 사용하고 내지 갑속 만족도도 높여보세요. 삼성 무풍 클래식은 무풍 패널에 있는 미세한 구멍을 통해 찬 공기가 배출하며 실내 온도가 높을 경우 온도를 낮추어주고 적절한 온도에 도달하면 무풍 냉각으로 바꿔줍니다. 삼성의 무풍 클래식 에어컨은 이십이 년형과 이십삼 년형 나눠서 비교해보겠습니다. 이십이 년형 무풍 클래식 가격은 십칠 평형 기준 스탠드형은 백오십만 원대, 투인원은 백칠십만 원대로 에너지 효율은 이 등급입니다. 이지케어 사 단계로 맞춤 건조, 워시클린 필터물 세척, 에이아이 진단 기능이 있습니다. 무풍 클래식은 큐 구천에 없는 에이아이 맞춤형 냉방이 됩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을 학습하여 딱 맞는 환경을 제공하며 웰컴 어웨이 케어로 외출 시 꺼지지 않은 가전제품이 있는지 알려주고 집에 돌아오기 전에 집이 최적의 상태인지 확인합니다. 야간 모드로 밤 시간을 맞춤 설정해주며 또한 사용자의 수면을 감지하여 열대야 모드를 자동으로 진행하고 알람 시간에 맞춰 끄는 굿슬립 기능도 있습니다. 이십삼 년형 무풍 클래식 가격은 십칠 평형 기준 스탠드형은 백구십만 원이며 에너지 효율은 삼 등급입니다. 이십이 년형 대비 가격이 인상되었지만 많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하단 바람 패널에 대화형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직관적으로 볼 수 있고 제습량 센서가 있어 제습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람문 아트 패널을 공간에 맞는 색상으로 변경 가능하여 인테리어 해치지 않습니다. 무풍 기능을 사용할 경우 맥스 냉방 대비 전기세를 최대 팔십오 퍼센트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온도, 습도, 공기청정까지 알아서 맞춰주고 환기 필요 시 음성으로 알려줍니다. 이십이 년형과 다르게 항균작용을 하는 항균구리 극세 필터를 사용하였으며 초미세먼지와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형은 이지케어 사 단계이지만 이십삼 년형은 이지케어 팔 단계로 패널 전체가 쉽게 열리는 이지 오픈 패널을 지원하여 에어컨 내부까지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원하면 큐 구천을, 무풍 냉방과 에이아이 맞춤 기능을 원하는 경우 무풍 이십이 년형을, 제습 기능과 공기청정, 이지케어 팔 단계 더 쉬운 관리를 원한다면 이십삼 년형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더위를 피해 친구 집에 갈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집이 가장 시원한 피서지가 될 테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제품의 자세한 스펙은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